뭐해? 빨리 들어와.
아, 언니는 왜 니네 집에서 자고 오라고 해가지고. 씨.
나라고 널 내 집에 들이고 싶겠니?
아, 알았어.
응?
아. 야, 사진만 찍고 자고 간 척한다.
어머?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? 잘 생각했어?
빨리 찍자. 하나, 둘. 언니한테 보내야 되는데 표정이 왜 그따위야?
아, 뭐 어쩌라고.
누군 찍고 싶어서 찍어? 너 머리 밀리고 싶어?
아, 알았어. 아, 소리를 질러.
웃어라. 하나, 둘, 셋. 언니한테 사진 보낸다. 나 간다.
빨리 가. 아, 왜 다시 와?
언니가 잠옷 입고 다시 사진 찍어서 보내래.
아,
야, 잠옷이 이거밖에 없냐? 진짜 너무 구리다.
뭐 구려? 너 스타일이 훨씬 더 구려.
어떻게 스타일이 이렇게 한결같냐?
너는 무슨 스프라이트 잠옷 입잖아. 그게 훨씬 더 구려.
스프라이트가 아니라 스트라이프겠지, 소은아. 사이다 마시고 싶어?
가르치지 말라 그랬지.
가르키다가 아니라 가르치다.
진짜 뒤질래? 아,
아, 사진이나 찍자.
아, 빨리 찍고 내 집에서 빨리 나가.
아, 씨. 웃어라. 하나, 둘, 셋. 언니한테 바로 보낸다. 간다.
빨리 가, 빨리. 아, 아, 왜, 왜 또 왜?
침대에 누워서 다시 찍어서 보내래.
그럼 빨리 다시 찍자.
생얼로.
뭐? 다시 왔지? 빨리 찍자.
뭐래? 너 안 지웠잖아.
나는 너랑 다르게 쌩얼이랑 화장한 거랑 별반 차이 없거든?
하, 또 지만 잘 나오려고. 진짜 뒤지기 싫으면 빨리 지워라.
어, 싫어.
이게 진짜 뒤지려고! 지워! 지워! 빨리!
아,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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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지워!
지운다고, 지운다고, 알겠다고. 지운다고, 알겠다고.
하, 씨.
아, 진짜.
빨리 지워, 이씨. <laughs> 야, 똑같기는 개뿔 차이 개심하네.
뭐래. 네가 더 심하거든.
야, 지금 네 얼굴 박희순이거든?
너 지금 인신공격했냐?
임신공격이 아니라 인신공격, 소은아.
가리키러 들지 마.
가르치다.
너 진짜 뒤질래? 빨리 찍고 가라.
그래. 하나, 둘, 셋.
아우, 피곤해. 아, 너 이제 빨리 가.
아, 나 좀만 쉬었다 올게.
조금만 쉬다가 그럼.
야, 근데 이렇게 넓은 집에 혼자 있으면 안 외롭냐?
네가 알바냐?
남자 소개시켜줘? 우리 애가 좋은 애들 많이 알아. 애슬이도 해줬잖아.
뭐래, 나 필요 없어.
그래, 그럼.
일단 생각해볼게.
그러던가, 그럼.